오늘은 욥기 육 장 말씀입니다. 욥기를 보고 있는 우리의 이 고정관념이 깨어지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고정관념은 욥은 의롭다, 의로운 욥, 의인 욥이라는 그 고정관념이죠. 이 세상에 의인은 단 한 사람도 없죠. 의로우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죠. 그 만일 우리의 행위의 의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면 이 세상에 살아남을 수 있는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죠. 그 우리는 결코 의로울 수 없는 자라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는 자라는 것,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세상에 효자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 부모님의 그 크신 사랑을 갚을 수 있는 그런 자는, 자녀는 단 한 사람도 없죠. 그러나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를 향하여 효자다, 효녀다 이렇게 칭하죠. 그래서 칭함에 효자, 효녀가 있는 것이죠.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칭해 주시는 의인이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또 이 고정관념은 바로 이 우리가 고난당하고 시험당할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시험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고난 가운데 던지시는 분이 아니시죠. 욥기 일 장 이 장 말씀에 보면 욥이 고난을 당하게 되어지는 것은 참소하는 사탄에 의해서 사탄이 주는 고난이었죠. 그래서 우리의 영적 전쟁은 하나님께 대적하여 하나님 주십시오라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 전쟁, 사탄과 대결하여 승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해내야 되는 것이죠. 시험과 고난은 누구에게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닥치는 것이죠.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영적 전쟁하여 하나님 백성임을 증명해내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이 욥기서를 읽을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욥기 육 장 일 절 말씀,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놓을 수 있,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욥은 자기의 말이 경솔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솔하였다는 의미는 아이고 내가 잘못 이야기했네, 그게 아니라 경솔할 수밖에 없지 않겠냐. 내가 죄가 없는데 내 죄를 한번 달아봐라. 그 죄의 무게가 있는가? 없다. 나는 의로운 자다. 그러니 나는 이렇게 경솔 안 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사 절 말씀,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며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우리가 결정적인 바로 그 오해하는 것, 하나님께서 치셨다 여기는 것이죠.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며, 전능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화살을 쏘시고 난 그 화살을 맞아서 넘어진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치셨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우리가 가장 잘못 생각하는 그런 오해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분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죠. 그것을 본 동료 집사님이 화를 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만약에 이 집사님이 잘못되면 내 하나님과 관계를 다 정리해버리겠다고 화를 막 내는 그런 집사님이 있었죠. 다행히 그 뇌졸중에서 완쾌하여 건강해졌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뇌졸중을 주셨다 여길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병으로 치시는 분이 아니죠. 병이 들어 넘어질 때에 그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돕기 위하여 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어, 가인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은 그를 벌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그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죠. 그때 가인의 대답은 어, 나를 죽이려 오셨지요 라고 이야기하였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욕심 때문에 고난 가운데, 심판 가운데 거할 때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죄 가운데의 인류가 그 물에 의해서 심판당하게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방주로 이 땅에 오시고 노아를 통하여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죄에 의해 물에 심판당할 때 그때 구원자로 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어, 소돔과 고모라에서 불의 심판이 임할 때 그들의 죄에 의해서 불로 심판당해질 때 그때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천사가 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죄악 가운데 또 죽어가는 가운데 멸망 가운데 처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가 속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치시는 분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 베푸시며 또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는 바로 하나님이심을 깨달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 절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그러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니 끓이는 음식물 같이 여김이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라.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욥의 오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멸하시기를 기뻐하시고 또한 나를 끊어버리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차라리 나를 죽여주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독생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자기의 자녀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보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입장을 바꿔서 정말 내 자녀를, 자녀의 목숨을 버려서까지 구한 사람, 그 생명을 내가 벌하고 체벌하며 저주하여 멸망시키기를 원한다는 것이 합당한 이야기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시험과 고난은 바로 사탄으로부터이며 또는 우리 안에 있는 욕심에 의한 것임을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은 사탄과 겨루어 이겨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해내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십사 절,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좀 가르쳐줘봐라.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한 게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십팔 절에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얼굴 돌려서 내 얼굴 봐라. 내 눈을 똑똑히 봐라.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내가 지금 거짓말하고 있냐? 그렇지 않다. 이 욥의 항변이죠. 이 욥의 항변 가운데에 그 고통을 우리가 일부 깨달아 알아야 될 것이죠. 고난과 그 고통 가운데에 그 처해 있는 욥, 욥의 그 아픔을 우리는 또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오해하는 것도 우리의 오해임을 또한 깨달아 알아야겠죠. 이십구 절 말씀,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견제하니 들어라. 형제를 미워하고 정죄하는 너희들 잘못하고 있다. 나는 그렇지 않다. 나의 의가 분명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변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 절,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욥은 자기의 미각이 살아있어서 단 것과 짠 것을 구분하여 내듯이 하나님의 선과 악은 나는 분명히 구별할 수 있다. 나는 의로운 자다. 나는 죄가 없다. 애매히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고 항변하고 있는 것이죠. 어, 욥의 오해이며 또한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육 절 말씀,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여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창조의 목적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여 우리를 사랑하여 창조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런 하나님께서 어찌 우리의 송사를, 우리의 고통을 모른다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을 세신 바 되신다라고 말씀하죠. 우리의 고통을, 우리의 아픔을 결코 모르시는 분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는 친히 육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당하지 못할 그 최악의 그런 고난을 모두 겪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든 고난과 고통을 알고 계신 분이죠. 그 고통감 가운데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힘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심을 깨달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그 오해에서 우리가 돌이켜 하나님께, 긍휼 주시는 하나님께, 은혜 베푸시는 십자가 앞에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형제들, 하나님을 오해하는 그 형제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여 그들 또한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 백성 되게 하는 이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